안녕하세요. 초코머핀.
오늘도 치과 가야 되는데 내가
하하하.
빨리 데리고 올 거예요.
주빈이, 아, 아직도 있구나. 주빈아, 내 시청자분들이야, 인사해. 야, 죽을래?
뭐래?
언니 실시간 켰다, 씨.
아니야. 아니야. 아니야.
너 일로 와, 씨. 일로 와, 너. <laughs>
아니야.
어우, 너 일로 와. 우와, 씨. 아니야. 내가 말을 말자.
안녕하세요.
넌 조용히 하고 있어.
안녕하세요.
조용히 하라지. 조용히 해. 조용히 하라씨.
안녕하세요.
어, 어.
나 그냥 하는 건데.
마, 죽고 싶나?
안녕하세요.
마, 조용히 해라.
랄랄랄랄랄라. 왜?
조용히 해라.
왜?
부럽다.
시끄럽다.
어, 안녕, 언니, 안녕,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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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 <laughs> 진짜 미안해. 어, 언니 됐다, 오랜만이다.
근데 앉아서 들어왔더라고요.
역시 준호 오빠가 탈 줄 알았어.
안녕, 신비 아파트.
예.
안녕.
예, 지금 어떻게 된 거죠?
안녕. 안녕.
제발.
그러면 어머니 저기 아니면 끝나가지고 평양에 갈까요?
아, 제발.
안 될까요?
생방송.
네네네.
안녕.
뭐라 하는 거야?
예, 피아노 아저씨랑
<laughs> 생방송 켰어.
이거 너야? 이거 너야?
아니, 다른 사람이야.
아니지.
그렇게 할게요. 네.
기다려보세요. 닉네임이 뭐셈?
저요?
한 시간 더.
저 초코머핀입니다.
정진호, 아, 저 정원석 내려갔어?
저 이 게임 안 해요.
아니요, 1시부터 한대요.
저 이 게임 안 해요. 저 이 게임 안 한다고요. 저 이거
어쩌라고요? 제 알바 아닌데요?
알겠어요.
제 알바입니까?
아니요.
네.
초초코머핀이라고 치시고 메뉴 있어요.
네, 네.
대체?
아, 저기 오늘 집에서 올 거예요.
한 분이 또 계시나?
데리고 올 거예요.
누구신지 모르겠지만
네, 그리고 장진호 글로 들어갈 거예요. 장진호 그러면 식사가 없죠?
누구? 나?
네네.
나 여기 있어.
네, 누구누구 있냐, 지금 여기.
너랑 이마늘이랑 이현빈하고 두명
지금
나 여기 있다고.
신비하고.
현민아, 하빈이 할머니 댁 간 것 같은데?
에?
너무 최대치.
오늘 뭐 했냐, 운동?
오늘 피곤해.
피고요.
어, 저기, 뭐야, 원석이는.
85 더한대요.
알았어.
님 닉네임이 뭐세요?
야, 오늘 피구했어?
네.
초초코머핀이라고 치시고 맨 위에 있습니다.
뭐라고요?
초초코머핀이라고 치시면 맨 위에 있다고요. 나 지금 핸드폰 계속 흔들고 있어.
뭐야 이거 너야?
맨 위에 있어.
이거요?
네, 그거요.
야, 너 오늘 치과 가야 된다며. 어?
이보세요.
빨리 기다리고 되잖아.
말. <laughs> 말. 말하고 보냈습니다.
원석 빨리.
앞으로 가세요.
안녕하세요.
좁아요.
아유, 아유, 아유.
저도 참.
왈이라고 보냈습니다.
<laughs> 말.
아, 잠시만.
멍멍왈.
아, 관장님.
어?
멍왈왈.
할머니네로 가래요.
멍멍 말 말 말 말.
어?
할머니네로 가래요.
아, 그러니까.
멍멍 말 윌?
할머니 따라갔다고.
윌이라고 썼는데?
멍멍.
그랑 콩.
이사실.
음,
하는 받을 수 있는 거잖아.
그릉 콩 콩.
너 차로 받을 수 있는 거잖아. 너무해.
뭐라는 거야?
너무해.
너 뭐라는 거야?
너무해.
<laughs> 뭐라는 거야?
차는 받을 수 있는 거잖아. 너 이름 유튜브에 이미 다 까발려졌니?
야, 이 까불고 뭐야. 여기 누구누구 있나, 이거 불러봐, 다시. 누구는 태연이, 원석이 또.
모르겠어요.
여기 유나하고
그다음에,
신비.
신비하고 저하고 누구 모르는
야, 신비야. 신비야.
네.
너는 왜 이렇게 늦게 와? 어, 장가오고 있었어?
아니요.
이년아.
네, 좀 늦게 했어요. 야, 어디서 그 뭐야 무슨 막 여기 전화번호에서 밑에 뭐
아유, 렉 걸려.
샵 파가지고 막 이상한 소리 있잖아.
정말, 정말 화질이 안 좋은걸?
진짜?
아, 그 있잖아
어,
아, 아,
그
궁금해요.
아,
핸드폰 다른 핸드폰
아, 내 머리.
만 쓰는 거.
어,
그 뭐 저기 뭐 있잖아.
어.
그리고 저거 이거 샵 맞지?
원석아.
네?
보세요.
기장님 집 어딘지 알아?
언니인 거 다 알아.
이거 시작. 바로 핸드폰 하세요?
너 말고.
저기, 체험하고 있는데 거기 얘기하는 거야?
네. 저
야, 뭐야?
아,
거기로 가요.
너 말고!
할머니 거기 계시다. 빨리 가.
아, 그 꿈틀리라는 사람.
그거 뭐야?
응.
그 언니 내 반모자야.
샵.
그래?
내 반모자 언니야.
안녕하세요.
몇 살이야?
몰라. 그냥 대놓고 반모했어.
야, 키지는 말고 가 보여줘.
이요? 알 수 없는 반모자.
아, 보여주라고.
익명입니다.
대놓고 반모했어. 대놓고 반모했어.
안녕하세요. 저는 하와이고요.
샵.
10살. 10살,
이게
서로
10살, 10살이야.
샵이야? 이게 B고, 이게 샵.
동생이네요.
그리고
<laughs> 나이 까발려졌다.
이 언니는 있잖아요. 땡땡 살이에요.
이미 까발렸는데?
<laughs> 아.
이미 말했잖아.
아. 어.
에베베베베.
인공지능.
뭐라는 거야? <laughs>
여기 내릴 준비.
뭔 소리요? <laughs>
아.
왜?
나 너한테 너 부른 적 없는데.
안녕하세요.
윙.
아, 윤영이야.
어, 좋아, 싫어해.
윤영이 아빠.
보지 마, 제발, 보지 마, 제발, 보지 마. 나 음식한 말이야.
오늘 빨리 찍어라.
어.
네.
오늘 숙제하는 것도 까먹고.
보지 마.
진짜 한 시간 더?
나 음식.
어디가? 앞으로 가야지.
나 음식한 말이야.
윤영이 나와.
실한가? <laughs> 실한가?
한준결, 한 시간 더 할 건데 왜 왔어, 얘는?
뭐라는 거야?
저도 노래
어.
네가 알잖아. 네가 좀 많이 했지.
왜?
소년 점프는 부른가?
한 시간 더 하고 싶었는데 이 오빠가 그
어.
알랄랄랄랄라.
관장님한테 말씀을 안 드리고 할아버지한테 말씀을 안 드려서 그 못하다고 관장님이 아니 사모님 보내주세요.
어. 빨리 내려.
안녕.
어.
제가 아까 전에 채팅한 사람이 저 사람이에요. 아시겠죠? 여보세요?
너 유튜브를 찍고 있냐?
어! 왜? 어. 지금 뭐가 어때서?
나 별풍선도 보고 있냐?
어?
별풍선. 몰라 그냥.
<laughs> 아니. 아니, 나는 왜 유튜브 하면 안 되냐고. 어.
누가 안 돼.
근데 왜 그러냐고? 어.
왜 그러세요?
누구? 아, 오빠지.
야, 이 핸드폰 만져봐. 어, 잠깐만. 야, 이 핸드폰 만져봐.
헐.
왜 이래?
어, 안녕. 어, 그래? 언니? 꼼칠리도 언니 말한 거야.
야!
어, 내시구나.
야! 야!
<laughs> 여러분들 들어보세요. 삐.
삐삐삐삐삐. 계속 들어. 죽을 때까지 들어.
<laughs> 뭐라는 거야?
야, 줘봐.
<laughs>
아, 그럼 동생이네요. 저 11살이에요. 저 12살이에요.
아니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저 형이에요.
준이야, 나와.
네, 내놔, 내놔, <laughs> 내 거야. 어, 내 핸드폰. 어.
안 사람 내릴 준비.
어.
야, 줘봐.
뭐.
그거. 야, 정말 잘 찍는다. 야, 잠깐만. 그거 보여줘. 자, 언니가 착해서 누른다. 네 이름 아파트야?
네?
네.
몇 명 남았냐?
두 명이 신비랑 저요.
에.
야, 아파트가 누구야, 아파트?
네. <laughs> 아파트.
아파트, 네 집이야?
집. 아니, 이 언니 집. 이 댓글 사람, 아니, 사람 집.
별명, 몇 살이고?
<laughs>
몇 살이고?
11살.
어리네? 나보다 어리네.
오빠 몇 살인데?
12살이잖아.
어.
12살이잖아.
어.
님 아닌가? 은야가 착해서 누른다? 아파트야? 아파트, 그럼 니 별명은, 그렇지, 아파트.
신비 아파트지. <laughs>
야, 잠깐만. 야, 얘 누구야? 너 어떻게 알아?
아, 그 오빠랑 같이 태권도 다니는 그 안경 쓴 언니.
니 누구고? 얘 혹시 유나는?
<laughs> 어, 맞아. 맞아. 그 언니 맞아.
아, 정하늘? 아, 정하늘이었네.
아,
정하늘, 야, 정하늘, 너 지금 태권도에 있으면서 왜?
하늘이. 응.
아, 정하늘 맞네. 봐봐, 정하늘이잖아. 어디 사기를 줘?
<laughs>
응, 정하늘 맞지?
어, 맞아.
아니, 이거 구독자 아니야, 이거?
아니, 이거 들어온 사람.
야, 실시간 했는데 이렇게 두 명밖에 안 들어오네.
<laughs> 그럼 뭔 소리야. 그 사람 들어.
야, 실시간에 두 명밖에. <laughs> 아이고, 웃겨. <laughs> 아이고, 웃겨.
<laughs> 그만해.
알았어, 유나를 미안해.
응.
꿈치릿은 또 뭐야? 닌 누군지도 모르는, 얘 누구야?
아, 내 반모자 언니, 10살 언니.
반바지?
<laughs> 반모자라고! 반모자!
반모자? 반모자야, 반모자야.
반모자.
반모자?
어.
밤에 모자를 신고 다니나?
반말 모드, 반발 모드, 반말 모드.
단발머리 아니야?
반말 모드! <laughs>
아, 잠깐만, 왜 이거 채팅이 안 나와?
아, 곧 있으면 나올 거야!
누가 채팅 좀 쳐주세요. 응?
아니,
너 구독자 몇 명이야?
나 23명.
나보다 많네. 나 근데 그거
네.
신비 얼굴.
아니, 야! <laughs>
야, 나도 유튜브 하나 찍어야겠다, 뭐.
진짜 좀,
찍으면 모르겠다. 여기, 눌러. 이거지? 빨리 나가, 나가.
아, 오빠가 좀 비켜!
이거 맞아?
집으로 당장 갑니다. 설마 저 그랜저는 우리 아빠 차는 아니겠고. 저거 100% 우리 아빠 차 맞는데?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. 아니야, 괜찮냐. 간장님이 그래도 봐주셨어. 저거 우리 아빠 차인데? 이제부터 제 얼굴 보고 갑시다. <laughs> 드디어 도착. 아빠 차 맞잖아. 아빠 차 맞잖아. 아빠 차 여기 아빠 싫대. 아빠 싫대. <coughs> 그 다음, 여기부터 보시면 여기 보세요. 끝. 아이고 힘들어. 아, 저 이만 여기서 끝이요. 여러분들 안녕. 바이.